안녕하세요, 주주님들. 피앤에스로보틱스 관련 긴급 속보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여의도증권과 강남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여러 가지 찌라시 중에 제가 방금까지 확정된 내용으로 지금 입수한 정보거든요. 요거 빠르게 확인하신다면 뉴스 터지기 전에 그 정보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고점 만들고 엄청 흔들고 있죠. 지금 로봇 테마가 끝났냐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테마를 기다릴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완전히 개별 이슈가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로봇 관련주 뭐 많이 가는데 얘네들 안 갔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테마로 접근할 게 아니에요. 완전히 개별 이슈로 날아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제가 백날 떠들어봤자 이거는 정말 눈으로 확인해야 믿을 수 있는 정말 역대급, 너무 놀라실 거예요. 제가 송출 날짜 찍혀있는 뉴스 전문 그대로 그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읽어보시면서 현재 돌아가고 있는 진짜 시장 분위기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요거 재료 삼아서 세력들이 지금 많이 흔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 괜히 다 할 게 아니라 정확한 반등 포인트, 그리고 어디까지 슈팅을 보낼 건지 요런 내용들 한번 살펴보셔야죠. 솔직히 말해서. 이게 왜 있겠어요? 이런 정보는 실제로 존재하는 거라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요 정보 읽어보시고 제대로 다음 장 준비하실 분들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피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십일월 육일 두 시 십일 분 기준으로 일단은 변동성 없이 이 스케줄대로 흘러가게 될 거고요. 혹시나 변동사항이 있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문자 받으셨던 분들 그 번호 그대로 제가 갱신정보 드릴 거예요. 지금 문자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때가 아닐걸요, 여러분. 주가 내일 더 쭉쭉 내려가면 이거 또 파실 거예요, 여러분. 이거 호재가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해봤자 주가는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런 괴리 속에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요거 먼저 읽어보신 후에 그 다음에 판단해보시라고 제가 지금 한 분이라도 더 드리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르시면 큰일 나요. 제가 진짜 여러분들 걱정되는 마음에 점심을 안 먹고 왔어요. <laughs> 진짜 배고파 죽겠네. 지금 이만 원까지는 지켜주겠지. 지금 이거 꿈과 희망 속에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닙니다. 주가 계속 내려가고 있죠. 이만 원대 이상에서 지금 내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 과연 이게 지금 버텨줄지 제가 이거 읽어보고 말씀드리는데요. 이거 잘 대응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내가 일단은 팔고 나갔다가 다시 폭발 직전에 잡을 건지 그냥 기다려주면 좀 흔들리더라도 다시 갈 건지 요거 살펴보셔야 돼요. 우리 자금 한정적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리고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계시죠? 만 오천 원 이상에 계신 분들, 그분들도, 그리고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까지 각 평균 단가별 대처 방법 달라져야죠. 제가 대처 방법 꼼꼼하게 적어드렸고요. 세력 일정표까지, 그리고 모멘텀 완전 개별 이슈 미쳤어요. 요거 이렇게 전달 드릴 테니까요. 현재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이칠육사에 오구팔오 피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보를 지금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정보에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커요. 지금같이 시장이 전반적으로 불안한 와중에서 주가 밀리고 있을 때 정보 있으신 분들은요. 지금 거기에 맞는 판단을 하시면서 오히려 자금을 빨리빨리 돌리고 급등하는 거 잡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는 분들은 그냥 주가 내려가는 거 바라만 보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 소중한 자금을 잘 쓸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요거 지금 확보하시면서 여러분 수익은 지키시고 손해는 나지 않는 방향으로 올바른 기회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